뜬금없이 뻥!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정세운 약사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오고 있습니다. 벌써 남부지방은 삼십 도가 넘는 기온들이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이제 내일부터는 본격적으로 중부지방에도 폭염이 다가온다고 일기예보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날씨에 아직도 코로나는 여전히 해소되지 않고 자꾸만 한 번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시국에서 손소독제를 계속 사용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텐데요. 한여름에 차를 그늘이 아닌 곳에 주차를 하면 차 안의 온도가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높아진 온도에 손소독제를 두고 내려도 괜찮을지, 혹시나 불 붙거나 터지진 않을지, 혹은 효과가 문제가 생기진 않을지, 그걸 오늘 알아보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손소독제 차에 놓고 내리면 어떻게 되나, 안전성과 유효성 바뀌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외부 기온이 삼십칠 점 팔 도일 경우 밖에 한 시간 동안 햇빛에 주차를 한 경우에, 자, 앞에 대시보드 쪽, 그 운전대 앞쪽 공간 있잖아요. 거기에는 거의 칠십 도까지 올라가고 어떤 자료에 따르면은 최고 백 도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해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조건에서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손소독제들은 과연 안전할까? 과연 무사할까? 알아볼 손소독제는 에탄올 베이스로 한 제품, 주로 펌프로 눌러 쓰거나 짜서 쓰는 제품들이 있죠. 그리고 미산성 차아염소산수를 베이스로 한 제품도 같이 알아볼 거예요. 보통 스프레이로 많이 존재를 하죠. 지금 먼저 알아볼 부분은 폭발 위험성이지 않습니까? 폭발 위험성 혹은 인화 위험성, 이런 부분에 있어서 미산성 차아염소산수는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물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물은 불이 안 붙죠. 자, 그러면은 과연 에탄올이 안전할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에탄올 화재 가능성. 자, 먼저 인화점을 볼게요. 인화점 십육 점 육 도. 십육 점 육 도만 돼도 불이 붙는다? 왠지 위험해 보이죠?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근처에 불꽃이 있을 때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문제는 고온에서 자연적으로 불이 일어날 가능성. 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몇 도가 되어야 하는가? 자연 발화점은 삼백육십삼 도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높죠? 차 안이 아무리 가열이 된다고 해도 삼백 도에 도달할 수는 없기 때문에 뜬금없이 뻥 하고 차에 불이 붙을 일도 차가 터질 일도 없다는 거죠. 물론 주변의 물질에 먼저 불이 붙고 그게 옮겨 붙는다면 그건 좀 다른 얘기지만 에탄올 손소독제 때문에 불이 날 가능성은 없다고 보셔도 돼요. 하지만 불이 안 났다고 해서 방심은 금물입니다. 인화점, 자연 발화점 외에 요 사이에 끓는 점이 있죠. 끓는 점, 말 그대로 액체가 보글보글 끓어서 기체가 되는 그 시점인데 칠십팔 점 삼이 도예요. 아까 한 시간 방치했을 때 칠십 도 정도까지, 그리고 맥시멈 백 도 가까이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불은 안 붙지만 이렇게 터질 수는 있다는 거예요. 마치 풍선 터지듯 이렇게 될 가능성은 존재를 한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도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용기가 좀 튼튼하거나 혹은 보통 그 펌프나 짜서 쓰는 타입들은 아무리 밀봉 용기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틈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압력을 완전히 가두지 못하기 때문에 좀 낮은 가능성이지만 그래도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효과에는 문제가 없을까? 아까 잠깐 그 펌프나 이런 용기들이 완전한 밀봉 상태일 수가 없기 때문에 폭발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걸 역으로 생각을 하면 마치 타이어에 미세한 구멍만 있어도 타이어에 점점 바람이 빠져서 결국 플랫 타이어가 되는 것처럼 에탄올이 높은 온도를 계속 받게 되면 그 빈틈을 통해서 에탄올이 계속 빠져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국내 손소독제 에탄올 농도가 오십사 점 칠에서 칠십 퍼센트고 에프디에이 기준으로도 육십 퍼센트 내지 구십오 퍼센트가 손소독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최소 오십사 퍼센트는 되어야 살균이 가능한데 이거보다 낮은 농도가 돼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사십 퍼센트만 돼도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뭐 손소독제 대신에 급한 대로 술을 써도 되느냐, 아니면 나 술로 위장소독하는 거야 이러면서 들이부으시는 분들, 이거 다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미산성 차아염소산수는 어떨까요? 원래부터도 개봉 후에 일주일만 사용이 가능해요. 활성화되는 속도가 그렇게 빠릅니다. 개봉 후에는 빨리빨리 소진을 시키셔야 되고, 거기다 더해서 빛과 열에 노출이 된다면 더욱더 빠르게 효과가 감소하죠. 고온에서 방치된다면은 그 소독제의 효과를 믿을 수 있겠습니까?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독제를 여름에 차에 방치를 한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불이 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에탄올 함유 손소독제는 용기가 파손되는 그런 형태의 폭발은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에탄올 소독제든 차아염소산수든 효과는 감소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러니까 차에 두고 내리지 마시고 꼭꼭 소지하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안전하고 바른 손소독제 사용 하시길 바랍니다. 까먹고 차에 두고 내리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혹시 정세운 약사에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가요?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도 문의를 하실 수 있고 제가 가능한 선에서 답변을 드리고 있지만 공개 댓글만 가능한 곳이다 보니 아무래도 상담에 한계가 있습니다. 영상 설명에 있는 다양한 경로들을 이용해서 문의가 가능합니다. 지금 영상 정보를 클릭해 보세요. 감사합니다.